나마스테, 이안요가 원장 요가마님입니다. 오늘은 엄청 간단한 구르기를 함께 배워볼 텐데 간단한 거에 비해서 또 혜택이 많습니다. 척추 교정에 분명히 도움을 주고요. 척추를 마사지하는 정말 효율적인 자세입니다. 완전히 초보자분들이 할 수 있는 기본과 그다음에 변형을 알려드릴 텐데 총 한 네다섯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더 있어요. 어, 조금 더 고급자로 갈수록 연결하실 수 있는 동작이 당연히 많거든요. 근데 오늘은 딱 네다섯 가지를 공유를 해드리고, 허리가 아픈 분, 특히 이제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지고 요추 근육이 짧은 분들은 소리가 나고 아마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건 연습해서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무조건 됩니다. 근데 아픈 거는 절대 무리하지 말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누워서 무릎을 안고 살살 좌우로 흔드는 동작 등 되게 난이도가 낮은 허리를 푸는 동작부터 충분히 하고 조금씩 조금씩 한두 번씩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 앉아서 무릎을 세우고 손을 무릎 뒤로 잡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다리가 조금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완전 초보자들한테 굉장히 쉽고 좋아요. 그래서 복부에 힘이 없다면 다리의 반동을 조금 이용하셔도 됩니다. 잡아서 어깨 힘은 빼고 등을 펴서 숨을 마셨다가 등을 그냥 동그랗게 말면 내가 다리만 떼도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고. 자, 척추를 마디마디 느끼면서요. 가급적이면 누우셨을 때 머리가 툭 내려가요. 자, 허리 아프신 분은 이런 소리가 날 거예요. 제가 등을 안 말았어요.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럴 때는 최대한 허리를 말아서 부드럽게. 자, 계속 이어갈게요. 자, 두 번째는 바로 갑니다. 손을 정강이. 다리의 움직임이 제어되기 때문에 조금 더 힘들어요. 조금. 어. 완전 같진 않습니다. 확실히 달라요. 호흡. 벌써 세 번째예요. 자, 손이 어디에 있든 일단 내려갔다가 올라오셨을 때 발을 띄워보는 거예요. 내려가고 올라왔을 때 발. 등은 피고 마셨습니다. 복부의 힘을 조금 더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쟁기롤링입니다. 손을 무릎 뒤에 잡으셔서 그대로 발을 머리 위로 킥 했다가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 여기서 계속 적용하시면 되죠. 발을 띄우셔도 되고 넘어갔다가 전굴까지.
되셨죠? 자, 초보자분들은 너무 무리하게 진행은 하지 마시고 만약에 넘어갔잖아요. 그러면 올라와서 무릎을 구부려도 되고 안 내려가도 괜찮으니까 배랑 허벅지가 먼저요. 등 동그랗게 말지 말아주세요. 누웠다가 배를 앞으로 쟁기롤링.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다리를 띄워서 고정했잖아요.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 보트롤링입니다. 어떻게 넘어갔든 올라와서 보트로, 다시 누웠다가 보트로. 손은 잡고 가셔도 됩니다. 보트로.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어, 몇 가지 롤링이 더 있는데 다음 영상을 위해 아껴 놓으려고요. 금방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척추를 위해서 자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마스테, 요가마님이었습니다.